강아지하고 사람하고 같이 태어났어요? 같이 자라면 사람 말을 누가 더 빨리 알아들어요? 강아지 키워보신 분. 누가 더 빨리 알아들어요? 강아지 훨씬 빨리 알아들어요. 근데 어느 시간이 지나면 강아지는 강아지로 남고 인간은 인간으로 됩니다. 무슨 이유일까요? 바로 사고가 강아지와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강아지도 계속 보고 자라잖아요. 인간도 보고 자라고. 강아지 키워보세요. 아이하고 키우면 계속 하루 종일 아이한테 듣는 말 강아지도 들어요. 하루 종일 똑같이 듣는데 어느 시점 지나면 사람은 사람이 되고 왜 강아지는 동물이 되냔 말이야. 왜? 들었는데, 똑같이 들었는데. 사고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죠. 능력은 어디에 있냐? 사고에 있어요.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 사고. 이 사고를 도대체 어디서부터 바꿔놔야 될까요? 어떻게 바꿔낼까요? 우리는 교육을 한다 그러면요, 대부분 다 이렇게 합니다. 교육 딱 하면 뭘 가르칠까부터 생각해요. 맞죠? 사실은 뭘 가르칠 거냐는 기본이죠. 정말 중요한 것은요, 뭘 가르칠 거냐는 건 방향만 있으면 돼요. 영재교육의 세 가지 기본 틀이 있습니다. 자, 영재교육의 세 가지 조건인데요. 첫째가 지능, 둘째가 호기심, 셋째가 과제 집착력입니다. 자, 이 셋 중에 뭐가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시작! 호기심, 뭐 이렇게 나오겠지만 실제로는 과제 집착력입니다. 즉, 과제를 해서 결과를 내는 거죠. 지능은 과거에는 수재 천재에서 IQ가 높아야 됐지만 지금은 연구를 하면 할수록 지능 요소가 없어졌습니다. 지금은 평균이면 됩니다. 지능 지금 뺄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 그러면 지능 빼고 이제 두 가지예요. 호기심하고 과제 집착력입니다. 인간치고 호기심이 없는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나머지는 과제 집착력인데 이 과제를 집착력이 무슨 뜻이냐면 내가 과제를 했는데 선생님이 나를 인정해주지 않는다. 그러면 괴로워하는 거죠. 그리고 다시 하는 거예요. 즉 내가 한 과제가 결과를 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영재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 꽃뿌리 영자예요. 꽃이 피어서 열매가 맺힐 수 있다는 소리예요. 열매가 맺히면 뭐가 되겠어요, 이제? 영재가 뭘로 돼요? 천재로 되는 거예요. 천재라는 말은 열매를 맺어서 이 세상에 유익을 줬다라는 뜻이고, 영재라는 말은, 천재라는 말은 유익을 준 거고, 영재라는 말은 앞으로 유익을 줄 가능성이 있는 꽃이 지금 보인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 꽃의 모습이 뭐냐? 과제 집착력이야. 문제 해결력은 천재가 갖는 거야. 과제 집착력이란 말은 오늘 선생님이 과제를 내줬어. 야, 태양계 행성 궤도에서 준비해와. 본인은 모르지만 이 세상에 그 지식이 있어요, 없어요? 네. 이 세상에 없는 걸 아이에게 풀어오라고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이 세상에 있는 거를 네가 찾아서 정리해서 네가 이해해와 이 뜻이야. 다른 거예요. 천재는 없는 거를 찾아내온 거야. 이 세상에 아무도 모르는 것을 나 혼자 찾아낸 거야. 그럼 공부란 목적이 뭡니까, 결국?
나는 모르지만 세상에는 있어. 그걸 여러 번 학습하다가 결과적으로 이 세상에 없는 거를 찾아내는 게 목적이라고요. 공부의 목적. 먹고 사는 건 그 안에서는 다 해결되는 거죠. 이걸 저는 무질서를 질서로 밝히는 능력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태어나서 말입니다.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이 세상에 숨겨진 비밀, 숨겨진 무질서들을 밝혀내서 질서로 바꾼 거 한 가지만 해도 얼마나 귀한 인생이 됩니까? 저는 우리 태어난 모든 사람들에게 이 기회를 한번 줬으면 좋겠다는 생각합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가르쳐야 되겠어요? 아인슈타인이 만들어 놓은, 아인슈타인이 찾아낸 질서를, 상대성 원리를 배우는 데다가 시간을 쏟는 거 좋습니다. 그러나 마지막은 밝혀지지 않는 곳을 찾아내는 바로 여기! 여기가 유대인들이 제일 잘하는 거 아니에요. 노벨상 30%가. 맞나요? 이거 좀 해보자고요. 그러려면 뭐가 될까요? 자, 잘 들으십시오. 유대인처럼 밝혀지지 않는 무질서를 질서로 밝혀내는 이 일을 하는 사람들을 정말 많이 많이 생산할 수 있으려면 뭐 해야 될까요? 어떻게 가르쳐야 될까요? 자, 답해 보십시오. 잘 달리려면 많이 달려야 합니까? 달리기 책을 많이 봐야 합니까? 시작! 피아노를 잘 치려면 많이 쳐야 됩니까? 피아노 책을 많이 봐야 됩니까? 많이 쳐야 합니다. 이제 생각을 많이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생각을 많이 해야 됩니다. 무질서를 밝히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laughs> 생각을 많이 해야 됩니다. 어떻게? 어릴 때부터 무질서를 밝혀내가야 됩니다. 어떻게?